네, 안녕하세요. 리에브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다이와 세오리 릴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스피닝 릴 세, 네 가지를 제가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그 꺽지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레브로스 에스피라는 제품의 스풀입니다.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레브로스 A에 호환이 되기 때문에 꺽지 낚시를 할 때 교체만 해서, 스풀만 교체해서 사용을 하면은 전혀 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 이 년 정도 사용한 다이와 레브로스 A 이천 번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이와 세오리라는 제품이고, 어, 천 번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시마노 에어노스 이천 번대 제품입니다. 영상 리뷰를 하기 전에 어, 가장 궁금해하시는 스피닝 릴의 드랙 소리를 먼저 어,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마노 에어노스부터 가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드랙을 조금 잠궈 가지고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오리 제품을 드랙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자, 다음은 레브로스 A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레브로스 에스피 이천 번대 스풀입니다. 어, 릴은 제가 쓰던 거를 쓰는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이렇게 네 종 드랙 소리를 한번 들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세오리, 그 다음 레브로스 에스피, 그 다음에 에어노스, 그 다음에 레브로스 A, 이렇게 순서대로 드랙 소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드랙 소리를 왜 비교해 드렸냐 하면은 혹시라도 이제 이런 이 제품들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자, 이제 <clears throat> 세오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 번대와 이천 번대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천 번대는 무게가 백오십오 그램이고 이천 번대는 백칠십오 그램입니다. 이십 그램 차이가 나고, 드랙력, 드랙력은 이 킬로그램인데 이천 번대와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권사량, 권사량이 천 번대가 삼 파운드 라인이 백 미터 감기고 이천 번대 스풀이 사 파운드 백 미터가 감깁니다. 저는 이제 비엠에스는 이제 스피닝에 자주 사용은 하지 않았어요. 이번에 릴을 바꾸면서 한번 감아봤는데 이게 사 파운드 백 미터를 감아버리면 딱 맞게 떨어지는데 천 번대를 사용하게 되면은 여유줄이 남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일단 무게가 가볍고, 그리고 제가 라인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 비엠에스 라인 삼 점 오 파운드 칠십오 미터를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걸 찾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딱 요 정도 깔끔하게 네, 감깁니다. 제가 딱 마음에 드는 정도로 잘 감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천 번대를 구매한 이유도 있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스피닝 릴 두 점이 모두 다 이천 번대입니다. 그래가지고 또 이천 번대를 사기에는 좀 중복 투자 느낌이 강해서 천 번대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쟁 모델, 제가 고민했던 세 가지 릴이 있는데 시마노 울테그라, 그 다음에 다이와 루비아스, 세오리까지. 어, 첫 번째로 고민했던 그 울테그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릴링감도 괜찮았고 가격도 착하고 드랙 소리도 좋았어요. 하지만, 어, 디자인적으로, 어, 저는 은색 릴보다는 약간 금색이 있는 그런 릴을 더 이제 선호하기 때문에 좀 아쉬웠어요. 네, 그래가지고 패스했고, 다이와 루비아스 같은 경우에는 다 좋았어요. 가격이 조금, 어, 세오리보다 한 오만 원 정도 더 비싸다는 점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왕 구매할 거 좋고 이쁜 거 오만 원 더 주고 사는 게 나으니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드랙 소리였어요. 저는 스피닝을 사용하는 이유가 이제 드랙 소리를 들으면서 짜릿한 낚시 그 부분을 즐기기 때문에 좀 더 드랙 소리가 좋은 쪽으로 마음이 기울었어요. 그래서 이 세오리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또 중요한 부분이, 루비아스랑 고민한 중요한 부분이, 세오리는 이 중국에서 만들어 왔습니다. 루비아스는 일본에서 직접 만들었고, 그래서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 어, 그래 뭐 불량이 뭐 발견되거나 그러진 않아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굳이 레브로스로 고기를 잡아도 되는데 왜 이 제품을 이렇게 비싼 걸 샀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한 이 년 동안 레브로스 A를 고집하면서 낚시를 해왔는데, 어, 단지 저는 이 디자인과 드랙 소리 때문에 구매를 했지만, 제가 카페에 이제 어떤 점에 스피닝을 비싼 릴, 비싼 스피닝을 쓰느냐 이런 질문을 올렸는데, 어떤 분께서 이제 드랙 세밀하게, 드랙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다 라는 글을, 어, 남겨주셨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뭐 그게 굳이 필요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드랙을 보시면 조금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확실히. 이 영상으로는 제가 표현을 잘 못 해드리는데 잠깐 이 레브로스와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똑같은 힘을 줘도 조금 이게 간결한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나는 한 세 칸을 정도 옮기고 싶은데 이 친구는 한 뭐 네다섯 칸이 가버, 가버리거나 그런 부분이 조금은 있어요. 조금은 많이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 차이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 드랙을 돌려보면은 예, 어, 어, 좀 저가 릴에서는 느낄 수 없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살펴볼 게 당연히 릴링감이죠. 릴링감. 당연히 릴링감. 근데 릴링감에 있어서 음, 제가 느낀 세오리는 그렇게 좋다 라고 느껴지진 않아요. 릴링감은. 일단 어, 제가 가진 세 가지 릴을 한번 돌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그, 어, 약간 뻑뻑하면서 이물감이 안 느껴지는 느낌이고, 이 친구는 부드러우면서 이물감이 느껴지는 느낌이에요. 네, 이런 이, 이 제품 두 개는. 근데 이거 왜 이러지? 릴이 고장났나? 그, 어, 이건 부드럽지만 이물감이 전혀 없고 깔끔하다 느낌이고, 이거는 부드럽지만 조금 아쉬운 느낌. 네, 그 느낌, 딱 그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 번대를 구매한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또, 어, 제품의 무게입니다. 무게. 무게가 백오십오 그램입니다. 그리고 소치팝이랑, 어, 결합을 했을 시에 이백삼십칠 그램입니다. 근데 레브로스 이천 번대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 그램인가 삼십오 그램이었어요. 거의 뭐 릴과 로드를 합친 만큼의 무게다 보니까 장시간 사용할 때 팔에 이제 무리를 조금이라도 덜 받게 해서 한 번이라도 더 던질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부분에서 네, 천 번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차이인지 느끼셨나요? 이 레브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철컥 할 때 타다닥 하는 그 느낌이 조금 있어요. 이게 뭐 레브로스 천 번대로 넘어가면은 줄어들면은 어떤 반응일지는 모르겠는데 나사가 덜 조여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네, 그랬네요. 좀 이 부분도 그렇게 느껴졌고, 어, 전체적인 점수를 제가 매기자면은 일단 디자인 백 점 만점에 팔십오 점 정도 주고 싶네요. 어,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어, 뭐 뭔가 좀 사포로 긁어놓은 느낌이 조금 들어요. 저는 이 부분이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보자마자 네, 이 부분이. 그리고 뭐 좀 뭐 이런 부분은 금장으로 또 너무 레브로스 A의 이런 금색이 아닌 연한 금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느낌이라서 오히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에 포인트를 준, 준 점 굉장히 네, 친, 칭찬하고 싶네요. 앞모습도 굉장히 이쁘고 디자인은 이 부분만 아니면 저는 백 점 만점을 주고 싶어요. 릴링감, 릴링감으로 봤을 때는 뭔가 아쉬워요. 딱 레브로스 A를 쓰다가 넘어오니까 이게 부드러운 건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러운 건 줄 알았는데 약간 아쉬워요. 약간 뭐 고기 잡는데 전혀 문제는 없지만 어, 약간 아쉬운 느낌이 조금 들어요. 릴링감. 그래서 한 릴링감은 칠십 점 주고 싶네요. 백 점 만점에. 레브로스 A는 한 육십 점 정도? 네. 레브로스 A보다는 괜찮은데 이 가격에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저는. 네. 어, 그리고 전체적인 이제 릴과 로드를 결합하고 이제 고기를 걸어내거나 뭐 액션을 줄 때 느낌은 음, 확실히 무게가 줄어드니까 어, 이게 이렇게 막 이렇게 저는 이 흔드는 액션을 많이 하다 보니까 레브로스 A를 사용할 때는 한 열, 열다섯 번 정도 연속으로 이제 캐스팅을 하거나 그렇게 하면은 좀 팔이 이제 아려온다? 뭐 이런 느낌이 조금 신경이 쓰였어요. 아무래도 하고 낚시를 하다 보면은 그 계속 던질 수 없기, 계속 던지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신경은 쓰였는데 얘를 사용을 하면서 어, 전혀 그런 느낌은 아직까지 못 받았고요. 전체적으로 무게가 줄어들면서 생기는 긍정적인 요인이 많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음, 릴로드 조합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주고 싶네요. 네, 전체적인 사용감은 엄청 너무 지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음, 세오리를 구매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진짜 진짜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오늘 뭐 세오리와 뭐 다른 릴 비교를 약간 해봤는데 사실 뭐 비교를 함, 할 수, 할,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제가 써온 릴을 가지고 리뷰를 해야 가장 비교가 잘 될 것 같아서 어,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절대적으로 그 제가 앞전에 사용하던 릴이 구닥다리다, 어, 뭐 별로다라는 말은 절대 아니고요. 어, 제가 이 년 동안 써오면서 고장도 한 번 없었고 오히려 이 친구보다 더 내구성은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어, 좋은 제품 뭐 리뷰할 거 있으면, 어, 좋은 제품이 어, 제 손에 들어온다면 어, 뭐 루어든 릴이든 로드든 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